지금 이게 여기 다 젖었다.
아, 진짜.
아우, 아, 팔 아파.
영재 뭐해? 숟가락 씻고 있어. 영재. 영재 시집 가야겠네.
영주 잘 데리고 왔어?
영재 잘 데리고 왔어요.
내가 항상 걷다가 영재가 재밌나 재밌을까 싶어서 영재야 재밌니?
이건 저쪽 음식부터 이렇게 찍어서 줌해서 이렇게 갖고 오는 거야.
이랬더니 재밌대야. 재밌대?
응.
영재 재밌대? 영재 재미없는 거 아니야?
힘들어.
와우.
아, 이거 뭐야?
아니 근데 나 못 기다려. 빨리 먹어야 돼.
계산한 거.
이거 쏨땀, 그리고 각종 꼬치류들, 그리고 팟타이 해산물이랑 닭, 오징어, 그리고 이거는 게살볶음밥,
솜땀이 약간 시원하게 먹어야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밍밍해지고.
짱 많네 진짜.
쏨땀, 똠양꿍, 어묵.
이거 몇 인분이야? 큰 거 샀어. 그냥
이게 어묵인가요, 누나?
300바트. 이거 약간 그 야채하고 그냥 야채하고 그냥 뭐.
야채 숲 같은 건데.
영재야 그냥 와.
그리고 창과
그냥 먹자.
빙아.
삥아.
이거 오프너는 있나요?
얼른 먹읍시다.
오픈해요?
거기 서랍에 맛있어.
숟가락으로
이거 숲 맛있어. 일로 와, 앉아. 먹자, 얼른 먹어.
아이고.
지금 나 지금 못 기다리겠네.
이거 올리고.
근데
그 오프너가 없어.
맛있지? 뭐 찾아?
오프너.
똥냥.
맥주 오프너.
영재 앉아봐. 다?
응? 왜? 이거 뭐야?
볼 거다.
이거 뭐야?
홍수버.
옥수수.
홍삼맛 나는
올챙이 국수도.
여러분, 맥주 오프너가 없어요.
야. 숟가락으로 못 따네.
딸 수 있어? 저 못 따요.
지금 빨리 맥주 따.
딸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왜 안 먹는 거야, 아무도?
그래?
빨리 와. 배고파. 나 못 기다려, 나 진짜 지금.
오프너가 맥주를 먹을 줄 알아. 먹어, 먹어, 먹고 있어봐. 진짜 없어, 오프너. 폭망했네. 자, 여기 앉을걸?
아유, 쏨땀. 아는 거라고는 쏨땀밖에 없어. 계속 쏨땀, 쏨땀.
승희야, 이거 어떻게 먹어? 돌렸다는 거 아닌데?
음.
근데 돌렸다는 거 아닌데?
뭐야, 왜?
저리로 가봐요.
왜?
옆으로 좀만 가봐요. 부장 누나랑 옆으로 좀 가봐요.
이쪽으로 하는 건가?
뭔데?
거기 세 명 앉아.
얼굴을 좀만 더 가주실래요?
내가 이거 들었니? 아우, 안 되겠다. 이거 하던 사람이나 해야지.
저 하던 사람이 없는데 우리 지금 아무도 못 먹어.
아무도 할 줄 몰라.
못 먹는 거야?
왜?
어?
맥주 오프너가 없어.
땄어!
깠어, 깠어. 그냥 내가 먹게.
땄어!
나도 먹게. 앉아.
뒷걸음질 치다가 땄어.
얻어 걸렸네.
어떻게 되는 거지? 방금은 힘을 주지 않았는데?
잘 먹겠습니다. 이거 너무 멀지? 이거 좀 자를까?
아, 아파, 아픈데.
아, 너 왜 골라 앉아?
왜요?
앵글 때문에 일부러 세 명 앉으라고 너 저리 앉으라고.
아, 그래요? 일로 와, 너 나한테 이것 때문에 먹어?
음식을 다 절로 가도 돼?
먹지 말자 그냥.
이거 멀어지는 거 아니니 너무?
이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랬는데 못하겠어.
뭐야, 되게 쉬운데?
홍주가 땄어.
홍대도 줘.
빨리 따줘.
근데 여기 내가 망친 거 여기 있어.
다 따지 마, 다 따지 마. 다 못 먹을 것 같아. 먹겠다, 먹겠다.
내가 다 먹을 거야.
난 잘 따는 남자였어.
야, 뭐야.
와!
야, 저기 뭐야? 뭐 먹을 거야?
어떻게 기네스북 나가야 되나?
자, 식당.
다 먹을 거야, 다 먹을 거야, 맥주?
네,
그럼 다 따자. 너는 너 거만 따지 마.
팟타이 맛있다.
음.
이걸 따지. 됐어. 이거 따지 마, 따지 마.
자, 짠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창! 창 누구 먹을래?
여기서, 승아.
씨알을 하나 더 주시면 뿅!
음.
짠! 야, 너도 짠은 해, 자기야.
아유.
난 뭐 없는데 뭘 짠을 해.
그냥 짠만 해.
안 해. 맛있게 드세요.
그러면 너 이거 뭔가
이거 줄 수 있잖아.
수고들 하셨슈.
다 줄 수 짠해.
별로 없어.
뭐?
뭐라고?
들리겠다고?
아니?
그리웠다고.
아, 그래요?
그리웠다고?
야, 그걸 알아들었어?
난 들리웠다고.
아, 대단한데?
나도 알아들었네.
우리 오래됐잖아.
야, 핫도그 진짜 맛있어.
그래?
이거지.
이 맛이야? 포장을 해왔음에도?
아.
음!
응? 이거 저희가 먹어봐요.
결국 네가 먹냐? 그래, 그냥 와. 그냥 영상 포기할게.
네.
그냥 찍지 마요.
아, 이거 찍는 거야? 응, 포기할게. 그냥 괜찮아. 그냥 먹어.
먹고 싶어요. 야, 아닌데, 이거 먹는 거 뭐 찍어, 뭐하러.
아니, 먹는 걸 찍는다기보다도.
이 중에 조금이라도 건지려고?
그렇죠.
아, 잠깐 한 장면 나오더라도.
음.
똥땅이 아주 엄청 크라.
야, 우리 레스토랑에서 조금 시켜서 먹으면 식당 손님은 없는데, 6명이나.
꼬치 하나만 더 주시겠어요?
어떤 거야?
네.
꼬치를 여기다 다 빼.
음.
아, 너무 맛있다 진짜.
이거랑 이거랑 다른 거야?
이거 먹어. 이거 보신 분 이거 먹어봐요.
어떤 거야? 이게 애가 파타 이게 파파야가 조금 덜 그런 것 같아.
파파야.
이게 좀 많은 것 같아.
진짜 맛있어?
응.
오랜만에 먹으니까?
응.
쏟아 먹어봐. 어디요?
이거?
응.
여기도 있어요.
응.
같은 거야.
똑같은 거. 계속 씹다 보면 맛이 달라져.
음. 너무 먹고 싶었어.
처음에는 새우와 파타야 맛이 나다가 이제 토마토랑 건새우랑 땅콩 맛이 나.
야, 너무 땅콩인데?
해산물 해갖고 구워서 먹고 이러는데
이게 파타야라고?
응.
팟타이.
먹었으면 좋았을 뻔했다.
팟타이.
파타야는 지역 이름이야.
이거 진짜 소스 많이 들어서.
쏨땀.
똠양꿍. 걔는 저거야.
근데 야채 수프야.
야채 수프야. 어때요? 야채 수프?
좋아, 좋아.
그럼 다시 나누면 되겠네. 야채 수프.
음. 그냥 먹던 걸로 해도 되나?
다 나눠서 그지?
네, 상관없어요.
응. 음. 이거 오뎅 아니야.
여기는 고기 안 들어있어, 나 좀.
두부 같아.
하나쯤은 고기 좀 안 들어있는 거 먹고 싶어.
이것도 고기 안 들은 거 아니야?
똠양꿍도 들어있지 않아?
이건 되지. 아니.
아, 오늘 진짜 모든 게 완벽하네.
새우 해산물.
끝날 때까지 하루가. 그지?
이거 맛있나?
응.
내가 이거 오는데, 민주야, 우리 툭툭이 타고 왔잖아.
응. 응.
이것도 맛있네.
밤에. 내가 그래서 누나들한테, 누나, 툭툭이가 집 앞까지 데려다 주면 원래 걔 200 달래. 200이냐? 100, 150 그랬어. 100! 그랬는 거야. 100 했어.
집 아까 주면 200 진짜?
아니, 120 주려고 그랬거든.
응.
근데 길 반대편에 내려줬어. 꺼지라 그랬어.
거꾸로 건너서 왔어, 우리가.
그래서 100 줬어?
응.
집 앞까지 데려다주면 심지어 더 주려고 그랬는데.
응? 오징어 다 먹었네?
맛있다. 아, 고추 다 맛있어.
오징어만 빼고.
오징어는 안 먹어봤어.
두개 받았어?
오징어 맛없어요.
그럼 안 먹어야지.
그냥 굽기만 해서.
이건 뭐야? 이거? 두부야?
난 먹고 싶다더니 먹었어, 이거?
야, 이거 못 사겠어.
두부? 먹으려고 그러고 갖다 놨거든.
어묵인데? 어묵이야?
어묵이야?
아, 어묵이야?
두부는? 두부야, 어묵이야?
어묵이야.
어묵 맛있겠다.
너무 비주얼인데?
아니, 저 뭐야. 찬맛이, 아니, 저거 아니야. 훈제만 맛 나처럼.
진짜 맛?
똠양꿍 먹어봐.
순댓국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똠양꿍 한번 먹어봐야지. 아니야? 똠양꿍 먹어봐.
아니, 먹었어. 아까 낮에 먹었던 그 약간 그맛 아니, 그거 맛있는데.
맥주는 어때?
참 맛있지? 원래 참이 맛있는 거야.
그 베이스가 왜 이렇게 시큼하냐?
뭐가요?
똠양꿍.
라임 들어갈 거예요.
레몬그라스가 시큼해. 레몬향 약간 나고. 그리고 라임도 나중에 뿌리고. 이거 브로콜리 맛이 강한데? 양배추가?
양배추하고.
약간 속 달래는
너 위 아파서 이런 거 다 옮겨.
이거 맛있는데?
용이야.
음,
<clears throat> 이거 그냥 건강한 맛이야.
옮기는
음.
근데 이거 비슷한 거 먹어본 거 같은데, 우리?
다 익숙한 맛이야.
음.
다 얘는 다 매운 거 발라달라고 해서 산 거거든요.
음.
근데 먹어보니까 그렇게 맵진 않다, 그지?
음.
나 너무 매울까봐.
거꾸로 먹어.
이거 약간 그거 같아.
응.
그거 뭐야? 해독 주스?
음. 해조수 주스 그 정도면 이 정도면 맛있는 거 아니냐?
더 맛있게도 많이 해.
아, 근데
그래?
과일 넣고.
오길 잘했다 솔직히. 근데 여행이 좀 막 우여곡절 있어야 너무 완벽해지.
그래서 여기가
다리가 너무 아팠어.
일 끝나고 좋지. 원래 막 맞아.
초행이 아니라서 더 그런가 봐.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원래 가이드가 막 한 시간 동안 우리 찾아 헤매고 원래 좀 그런 맛도 있어야 되는데
아까 그 저 우리 시장에서 헤맸던 거 빼고는
응,
그거는 진짜 불가항력적인 거였어.
응. 너무 오늘.
아니 가드가 못 가게 하는데 절로 돌아서 2층으로 가려는데 그 길을 사람들이 모여서 못 가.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못 가.
음.
갇혔어.
솔직히
근데 팟타이가 좀 아쉬운 게 뜨거울 때 바로 딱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거기서 하나 먹고 오지 그랬어. 아, 너네 좀 먹고 올 줄 알았는데.
그게 좀 아쉬워.
먹고 올라 그러다가 눈에 밟혀서 그냥 왔지.
하나도 안 먹고. 착한 사람들.
우리 해줬다.
아, 너무 맛있어 팟타이. 맛있지 솔직히 팟타이. 근데 당연히 팟타이, 아 맞아.
이건 뭐야, 맛있다.
근데 팟타이는 이걸로 먹어야 돼.
닭인가 봐.
닭인데
이 모든 음식을 먹게 해주는 게 지금 썸땀이야.
응.
짱통이가 짱통이.
썸땀.
쏨땀.
근데 저 휴지 좀 좀만 주세요.
안
근데 여기 없네.
이 기름 빼놨어 내가 뜨거워.
어디?
냄비 기름.
나 그거 너무 질질 흘리고 먹어가지고.
만드는 거 볼 때 이거 대충 만드는 거 같더니 맛은 괜찮네.
맛있지?
나 혹시 맛이 없을까봐 더 걱정했는데.
나 이거 진짜 우리 레스토랑에서 먹었던 게 제일 맛없었어, 쏨땀.
맞아. 그냥 뭐 우리 무 시작하고 그냥 되게 싼
진짜. 응. 슈퍼야.
응.
사더라고 그냥. 그리고 이제 엄청 큰 걸로 막 쏴.
근데 이거 게살이 들어가 있긴 합니까?
네. 연한 맛에 간이 눌렸는데 게살 맛이 조금 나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구경을 못.
응. 게살 있어요. 왜냐면 이게 그냥 그거 쓰는 것 같지가 않아. 이거 팟타이 먹었을 때 이거 있잖아 나오잖아.
음. 얘는 바짝 쓰진 않더라고.
응.
먹을 거면 장난치는 않는 것 같아.
살짝 몸을 담그셨네.
이건 나를 위한 스프였어.
응? 이거야? 아닌데?
음.
근데 약간 해산물 맛이 나.
응. 나도 그냥
상미야, 여기 있는 거지?
먹고 있어. 상미 지금 굉장히 up돼 있는 상태야.
맛을 음미하고 있어. <laughs> 따봉했다고 아까 누가.
따방에서 언제 왔어?
뜨봉 엄청 좋은가 보다 그제.
은수가 상미 캐릭터를 이미 파악을 벌써 했어.
이거 뭔지 알아? 진짜?
뭔데?
석류.
성류야?
응.
엄청 빨갛네.
저건 패션 후르츠. 이거 왜 사는 줄 알아?
맛있어? 왜?
그 자리에서 갈더라고 과일을, 생과일을.
음.
아무런 첨가제 없이 그냥 생과일 채로 갈더라고 100%.
그래도 작년에 우리 먹었던 망고 주스가 짱이었는데.
맞아.
잊을 수 없지.
그래, 망고가 풍년인가 그래.
아니야, 거기서 파는 그게 진짜 짱 맛있었어. 그지? 시장에서.
그거 진짜 맛있어. 근데 약간 그건 뭔가 좀 깔끔한 분위기는 아니었어.
여기도 다 깔끔한 분위기는 아닐 거야.
그래, 맞아.
깔끔한 분 기대하고 먹으면 안 돼.
나 그래도 되게 깔끔하다 생각하고 봤는데.
여기?
어.
내가 먹은 정돈 많이 돼 있어.
시장이 엄청 더럽고 그러진 않아.
얼마나 걸어갔어?
난 따로 괜찮아.
힘들어.
왜 이렇게 묻혀다니는 먹는 거야, 이 여자. 겨우에 먹어.
여기 있어?
응.
야, 나 또 먹고 안 먹어.
맛있어.
어, 뭐야. 아니,
내가
어, 졸려. 먹으면서 졸려.
이거 몇 시 기상해야 돼?
또 내가 내일 6시.
몇 시에 나가야 돼?
6시?
집에서? 숙소에서 7시에 나가야 돼?
어디에 도착해 있어야 돼?
나 어제
아속.
몇 정거장이?
아동역에 로빈슨 호텔.
한 네다섯 개 되는 것 같아.
그럼 좀 떨어야겠는데.
그리고 와이파이 비번 내가 찾아놨으니까 가서 연결하세요.
음. 너 어떻게 줄 알았냐?
중국내가 와이파이 비번을 잘못 입력했어.
내가 못 사놨지?
검색하고.
못 사놨지? 그런 거 같더라.
숫자를 0, 0인가를 바꿨어.
음. 그래도 여행 완벽하죠? 태국으로 비행기 가고.
여행은 근데 완벽하면 안 되는데.
왜?
기억에 남으려고 생각했어.
응, 이거 해야지.
내일 마음고생을 가져가지고.
개고생을 한번 해야 다야. 오늘도 왜 개고생했잖아.
응? 이거 똠양꿍이구만.
똠양꿍 맛이 나니?
똠양꿍 왜 손도 안 대냐? 응? 좋았어.
맛이 없다고?
먹을 줄 모르네.
아직 어느 정도 맛이.
하나 더 까?
근데 적당히 잘 사왔다.
놔줘.
슬슬 배불러지고 있어.
거기. 아, 주장나가 솜땀 3개 사자 그랬는데 큰일 날 뻔했네.
이거 막, 이거 막 이러는 거야.
주장나 배고프면 눈 돌아가는 스타일인 것 같아.
맞아.
너무 조금 주는 것 같아가지고 솥담을 어제
지금 식욕이 없어가지고
<laughs> 배고프면 어 장난 아니야.
입맛이 없는 편이어가지고. 입맛이 있으면 큰일 나요.
그리고 아까 바질인가 뭔가 사는데
한국에서는 뭐 음식 만들었는데 국을 끓였는데 이런 맛 나면은 완전 망한 맛이잖아. 모르는 거냐? 막 이러면서.
아까 스커트 같은 거 막 사더라.
이러면 내기 쉽지 않지.
뭘 사?
스커트?
언니?
음.
치마 랩스커트.
샀다?
근데 250인데 150 깎았어. 200 주면 내 돈 주고 나와야 되는데 거기서 자꾸 한 장을 더 해. <laughs> 그래서
8,000원 주고 샀어?
응. 200바트.
그래. 자꾸 나한테 호소의 눈빛을 보내. 또 더 깎아보래. 근데 이미 깎았는데 뭘 더 깎아.
250이었는데.
뭐 250에서 50 깎으면 많이 깎았지.
그러게 시장에서.
내가 그냥 조용히 회피했어. 그냥.
아니, 아줌마가 너무 쉽게 깎아주는 거야.
응.
디스카운트 했더니 200 이러는 거야.
근데 뭔가 더 깎을 수 있을 것만 같아서?
아니 아줌마가 개진상의 느꼈어. 느낌을 받고 빨리 깎아주고 보내야겠다.
<laughs>
근데 원래 또 야시장 깎는 맛에 가는 거지 뭐.
응.
야 뭐야 이거 음식 남을 줄 알았는데 다 먹는 거야 왜.
술은 손이 안 간다. 나 지금 음식을 못 먹을까봐 술을 못 먹었어.
견과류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 진짜.
아, 근데 저 휴지 한 장만 주세요.
술 있어?
아, 밥이 있구만. Thank you.
한번 먹어봐도 됩니까?
야, 나 음식 남을 줄 알고 걱정했거든. 이렇게 잘 먹을 줄 몰랐어.
아니야.
응.
아까 거기 낮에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네.
아, 술 아무것도 안 먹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정도 먹고 안 먹었지.
빵 쪼가리도 하나 줬잖아. 서울 많이 가지고. 수현이가 자꾸 100바트 내놓으라고
그거 좀 내놔. 그 눈탱이 아니야. 우리가 마신 거야, 눈탱이. 니네가 마신 거야.
얘는 왜 이렇게 안 먹어? 콩땀을.
나 안 먹어.
맛이 없네.
내일 시간 좀 되면 석담마이라든지 나이소이라든지 둘 중에 하나는 꼭 가자.
어디?
콩땀알.
어떻게? 괜찮아? 우리는 먹어봤잖아. 깊은 맛을. 그 오렌지 주스와.
맛있어. 콩땀알 꼭 갈 필요는 없고, 거기는 줄이 너무 기니까.
날씨가 좋아.
맛있어 가자.
그럼 카오산로드 한번 가야 되는데 카오산로드 되게 유명해.
내일 갈 시간이 돼? 5시에 거기 여기 데려다 주는데?
그래.
어머, 쏨땀에 건새우를 넣었어.
어때?
응.
응.
원래 들어가요.
여기 게도 들어가.
음.
나 오빠도 생게 막 빻아가지고 만들었어.
조그만 거, 큰 게 말고.
음.
약간 김치 담그는 것처럼 정말 막.
수현이는 쏨땀 좋아하는구나.
이게 모든 음식이 다 느끼할 판에 얘를 딱 먹어주면은 음식을 계속 먹을 수가 있게 돼. 맛있어.
네. 아, 카페 3개 써였어.
야, 아니, 메뉴가 딱 정말 알맞게 살았네.
그치? 너무 심하게 남지 마.
나는 그냥 하나도 없는 무슨 소리야, 진짜.
국물. 드릴을 써준 거야.
아, 이거 똠양꿍, 아우, 내 취향 저격이야.
진정한 타이 매니아들. 봤어? 없어서 못 먹는다고 그냥.
한국에서 샀어?
비싼 말이야.
진짜. 비싸.
고정적이야 이거.
아, 우리가 너무 맛있게 먹으니까 맛있어 보이지?
근데 이 맛이 또 안 나지?
네가 이거 야시장에서 네가 사서 되게 싼 음식인 줄 알았는데 한국에 오면 무조건 레스토랑에서 먹을 수 있는 요리야 진짜로.
맞아.
미국 가면 떡볶이도 막 4만 원씩 한대 그렇지.
레스토 참이슬이 막 10,000원 넘잖아.
근데 더럽게 맛이 없대.
그러니까.
떡볶이 김밥 먹으면 4만 원인가 4만 원.
이걸 이렇게 일회용도 이렇게 있어서 그러는데 원래 어떤 요리라면 왕궁처럼 이제 이렇게 불 나오는 거 있잖아.
신선도 같지?
거기에 이렇게 역겨면 담겨서 나오는 요리야 저게.
그러니까 이거 먹고 있어요.
이게 왜 유명한 줄 알아? 똠양꿍이?
팟타이가 제일 맛있어. 그지?
팟타이 맛있지.
이건 누구나 뭐 호불호가 없이 먹을 수 있는.
저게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사람이 느낄 수 있는 모든 감각을 다 느낄 수 있는 음식이야.
뭐가?
이게?
뭐가요? 이거 이거.
뭐 짠 거, 단 거, 신 거, 뭐
똠양꿍.
신맛이 제일 센데.
매운 거, 뭐.
아 근데 미식가들이 딱 먹었을 때는 짠맛, 단맛, 신맛, 쓴맛, 매운맛 다 느끼는 거야 그거.
하나요?
그래서 맛이 이게 유명한 요리인 거야. 나도 처음에 음식을 문외한일 때는 뭐 이거 왜 먹어? 막 그랬었는데 먹다 보니까 고수도 좀 찾게 돼가지고 이제 또 찾아먹는 스타일은 아닌데
왜?
느껴지냐? 신맛 나지? 신맛.
신맛?
아,
혀가 발달이 덜 돼서 그래.
휴지 있는 거야?
그치, 그치.
아, 너무 맛있네.
걸렸어?
아, 혼자 맛있다.
나도 아저씨.
태국 실한 것 같아.
이제 좀 정신이 나는 것 같은데
먹어서.
눈이 떠지고 있어 지금.
맞아. 족욕만 했는데도 되게 좋더라. 저기 욕탕에다가 저기 바닥에서 발만 이렇게 살짝 샤워하면서
약간 너무
배는 엄청 부드럽다.
그냥 족욕이라기보다 그냥 샤워하면서.
이거 오징어 너무 두꺼워.
그지? 나 이만큼 먹어.
뭐야?
이거 덜 구웠나 봐.
그래? 세 개를 나눴으니까 또님 한 점 하고,
이거 다 내일 배신하는 거 아니야?
아, 장도 안 좋아.
나 산미도 한 점 하고, 새우.
밥을 좀 먹네.
자, 영지도 한 점 하고.
영재가 장이 예민해.
왜?
이 아프면 절대 우리 다 같이.
왜?
예? 아무것도 못해 진짜.
집에서 말 나와?
말라는 정도가 아니야. 집에서 태국으로 올 수도 있어요.
진짜?
아, 헐.
음. 옛날에 우리 집에서 뭐 먹었지 우리? 우리 덕소 거기 갔나? 숯불갈비?
아, 맞다.
너랑 갔던 데 덕소 숯불갈비 그 비싼 거 먹여놨더니만 밤에 끙끙 앓고 아예 일어나지도 못하고 계속 먼저 눕는 거야
응.
왜 그런 거야?
새끼가. 장염이 한 번 오면 얘는 일반인이랑 다르더라고. 그냥 난 화장실만 계속 가는 것 정도지 얘는 아예 그냥 들어 눕더라.
응.
아예 몸을.
이거 그런 데서 아프면 안 되는데. 타지에서 아프면 약도 없어.
안 되지.
그래갖고 아빠가 인천에서 지제 데리러 왔어. 병원 데리러.
거긴 못 먹는 거지.
뭐 이거?
뭐 있어? 아니 뭐 되게 커서 나는 여기 뭐가 있는 줄 알았어.
그거 왜 안 먹어요? 소세지 같은 거?
안타까워.
베이컨
이거?
베이컨 버섯 말이라?
맛있어, 저거 먹어봤는데?
못 먹어 지금.
이거 너무 다.
아까 먹은 거였어?
이거 먹어 이거. 나야? 이건 하나 먹었어.
이거 맛없어.
이거 나왔어?
그냥 그래.
햄이 아닌데 그냥 땅.
아니 뭐 순대 마냥 안에 당면같이 들었어.
아, 이거 순대야? 아, 이거 뭐야, 매워, 매워, 왜?
맵다고? 안 매웠는데? 나 먹은 거는?
이거 왜 이렇게 매워?
맛이 달라?
베이컨 이거 매운데?
응. 먹었는데 나 안 매웠는데?
매워.
이거 먹어야 되나?
아,
우리 뭐 다 먹었는데 뭐 남긴 게 없어.
이게 다 싶을 정도로 먹었네.
그냥 죽었다.
아까 먹은 거. 뭐야?
아까 먹은 거는 뭐.
빵이야? 이건 뭐 그냥 이건 뭐 디저트였지 뭐.
아, 분위기 너무 좋아.
나 진짜 술 먹을 배가 없었어. 이 음식 맛을 해치고 싶지 않았어.
이거 잘 어울렸는데.
야, 종이 어디 갔냐? 정산해야 되는데.
저기 뭐가 숫자 써있길래 안 버렸어.
정산의 시간.
아, 이거 놓고 가고 있구나. 이거 꺼, 이제.
정말.